오늘 설교는 해마다 이월이면은 한 번씩 되풀이하는 설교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다. 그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겠는가? 아주 뜻깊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성도들의 심령 심령 속에 하늘로 임하는 불씨를 지피셨습니다. 그 불씨가 열두 제자로부터 이어져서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하늘로 임한 불씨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일본서 나온 정치소설 중에 불씨란 제목의 소설이 있습니다. 이 불씨란 소설의 주제가 한 정치가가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국민에게 절망에서 소망을 주겠다는 그런 불씨를 품고 국민들 속에 불씨를 퍼뜨릴 때에 나라가 어떻게 변할 수 있는가, 그걸 말해주는 내용입니다. 이백 년 전입니다. 일본의 요네자와 번은 우리 충청북도, 강원도 비슷한 변두리 지역입니다. 그 지역이 너무 경제가 피폐해서 온 나라가 빚더미에 안고 백성들은 살 길을 찾아서 뿔뿔이 흩어지던 때입니다. 열여덟 살 먹은 우에스기 요잔이라는 젊은 번주가 부임을 하는데 오늘같이 추운 겨울날 가마를 타고 자기가 다스릴 번으로 들어갔습니다. 너무 요네자와 번이 피폐해진 걸 보고 한심해서 가마에서 내 어린 나이에 이 낙심해 있는 백성들에게 피폐해진 나라에 어떻게 해서 새바람을 일으킬까?
고민하던 중에 가마에 자기 앉은 앞자리에 불 꺼진 난로가 있었습니다. 재마 서늘하게 남은 난로를 보면서 이 불 꺼진 난로가 이 나라의 사정과 비슷하구나. 그리고 옆에 부젓가락을 짚고 서늘하게 식은 재를 뒤집어 봤더니 밑바닥에서 불씨가 나왔습니다. 그 불씨를 보는 순간 딱 영감이 떠올랐습니다. 좋다. 내가 이 나라의 불씨가 되자. 낙심해 있는 백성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일으키고 개혁의 불씨를 일으키고 망해가는 백성들에게 나라가 일어서는 불씨를 내가 일으키자. 내가 앞장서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본을 보여서 희망의 불씨가 되자. 이런 다짐을 하고 마침 옆에 숯이 있었습니다. 숯을 불씨에 넣고 후후 불었더니 아, 숯에 불이 번졌습니다. 가마 메고 가던 신하들이 이상하단 말이지요. 뭐 젊은 번주가 뭐 가마 안에서 후후 하니까 무슨 소린가 해서 물었습니다. 번주님, 가마 안에서 뭘 후후 하시나요? 그러니까 번주가 가마를 세워라. 가마를 세웠지요. 이 번주가 숯불이 활활 타오르는 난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럼 다 모여라 했습니다. 자기 시종, 참모들 다 모아놓고 내가 이 나라의 형편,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낙심했다. 이 어린 나이에 내가 어떻게 이 자리를 감당할까 낙심해 있던 터에 불 꺼진 화로를 보고 서늘한 재만 남은 이 화로의 신세가 이 백성들의 처지와 나라의 처지와 너무나 비슷하구나 생각을 하고 부젓가락으로 재를 뒤지겼더니 불씨가 나왔다.
내가 백성들의 불씨가 되겠다. 나라의 불씨가 되겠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낙심에서 용기를 불러일으켜서 새로운 백성, 새로운 나라, 새로운 시대를 여는 불씨가 되겠다. 내가 앞장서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본을 보여서 앞장설 테니 자네들이 신하라 생각하지 말고 동지가 되어서 우리 뭉치자. 백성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심어주자. 아, 이랬더니 감동시대가 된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망해가는 나라에 열여덟 살짜리가 왔으니 완전히 망했다고 한심하던 터에 아이고 그런 얘기를 하니까 신하들이 감동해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번주님께서 그 마음으로 해주시면 우리는 뼈가 으스러지도록 분골쇄신 거예요. 분골쇄신. 뼈가 으스러질 각오로 우리도 따르겠습니다. 사무라이나 상인이나 농민이나 만나는 사람마다 번주님의 불씨 정신을 퍼뜨리겠습니다. 아, 이래서 마음이 하나가 된 거예요. 신하 한 사람이 번주님, 그 화로를 나한테 맡겨주십시오. 왜 그러는가 하니까 내 화로를 집에 가서 옥상에게 맡겨두고, 일본말로 마누라가 옥상이, 옥상에게 맡겨두고 누구든지 번주님의 불씨정신, 개혁정신에 공감하는 사람들은 화로와 숯을 가지고 오면 이 불씨를 퍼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대가 한번 해보라고. 화로를 난로째로 통째로 맡겼습니다. 그 뒤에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퍼져서 사무라이도 상인도 공무원도 농민도 그 얘기를 듣고 감동이 돼서 화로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전국 방방곡곡에 그 개혁의 불씨가 퍼진 겁니다.
이십 년 만에 나라가 어떻게 변했느냐? 완전히 신용사회. 도둑이 없어지고 부패가 없어지고 서로 믿고 사는 사회, 연애자와 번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 불씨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 불씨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다. 내가 던진 불이 이미 불씨가 붙었으면 내 사명은 감당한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하늘나라의 불씨, 성령의 불씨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대구에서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녔습니다. 우리 집이 그때 셋방살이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하루는 교회 갔다 오시더니 대구 종로교회란 교회를 다녔는데, 얘들아, 교회에서 우리를 사찰로 들어오라 한다. 나는 가고 싶다. 너희 생각은 어떠냐? 교회 관리하고 청소하고, 이제 관리직이죠. 사찰이라 그러지요. 그래서 내가 반대했습니다. 어머니, 교회는 신앙생활하러 그냥 다녀야지. 교회 일꾼 사찰로 들어가면요, 어머니 자식들 상처받습니다. 교인이 얼마나 별납니까? 어머니 그 말 못 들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길 잃은 양이라 그러면 예배당 다니는 사람들은 길 찾은 이리떼라 그래요. 그 말이 뭔 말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 별나요. 그거 다 뒷바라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꾸지람을 하세요. 니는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냐? 어린 나이에 모든 걸 삐뚤게 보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장래가 없다. 뭐든지 긍정적으로 밝게 생각을 해라. 이왕지사 교회는 봉사하는 기고, 교회는 다니는 거고, 밖에 있어봐야 집세만 나가고, 나는 아직 건강하니 교회 봉사하고 싶다. 어머니가 그러시니까 우리가 이제 어머니 그러시면 갑시다. 종로교회에 사찰이 댕깁니다. 내가 사찰 아들이 된 거예요. 청소하고 뭐 이런 건 어머니가 하시는데 겨울에 불 피우는 게 문제입니다. 대구 겨울이 춥습니다.
난로불을 피우는데 그때는 마세크탄이라고 석탄 가루를 만두처럼 삐져서 그 이제 말린 마세크탄이요. 그걸로 교회 난로에 불을 피우는데 이 잘 안 붙어요. 잘 붙어서 훈훈하면은 교인들이 예배 시간에 나를 칭찬합니다. 아이고, 총각 불 잘 피웠다. 예배 마친 뒤에 불 아깝다. 불가에 놀다 가자. 둘러앉아서 이야기도 하고 감자도 구워 먹고 그러다가 가요. 이 불이 잘 안 붙으면요, 예배 시간에 연기가 꾸역꾸역 납니다. 그러면 교인들이 은혜 받아 우는 게 아니라 연기 때문에 우는 거예요. 응? 예배 시간에 눈물 흘리는 거야, 모두. 그리고 전부 날 쳐다봐요. 내가 불당부인 줄 아니까. 그럼 난 안절부절 못해요. 그래서 내가 불 피우는 연구를 했습니다. 나무를 미리 갖다 놓고 종이도 갖다 놓고 석유통도 갖다 놓고 한 해 겨울 지나서 두 해째 되니까 내가 불 피우는 선수요. 내가 불 피우면 착착 붙는 겁니다. 종로교회 겨울에 난로 불 피우면서 내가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내가 지금은 이백 명 모이는 교회에 난로불 피우는 사람이지만은 앞으로 내가 한국교회 성령의 불 피우는 사람 돼야겠다. 아, 이런 기도가 생긴 거예요, 내가. 내가 불 피우면서 하나님, 지금은 내가 마세크탄 불 피우지만은 앞으로 한국교회 성령의 불 피우는 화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호를 화부라고 지었어요. 자칭 지은 겁니다. 자칭. 화부 김진홍. 탁 그렇게 이제 혼자서 기도하고 했는데 신학을 갔다가 내가 낙심했어요. 아, 신학교가 그저 희한한 데더라고요. 뜨겁게 들어갔다가 불 꺼지게 하는 데가 신학교예요. 그 신학교 총장 별명이 소방관입니다. 소방관. 학생들 불 꺼진다고. 뜨겁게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식어 나오는 거예요. 아니, 시험 치는 시간에 우리 동기생들이 아주 컨닝하는 통에 내가 아주 질색을 했어요. 이야, 천국을 컨닝해서 가겠냐. 어떡하냐, 이 컨닝들에서 목사가 되면 이거 어떻게 되겠냐.
그래 내가 적응을 못하겠습니다. 일 년 다니다가 짐을 싸고 대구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목사 안수 받지 말고 평신도로 전도자가 돼야지. 공장에 들어가서 노동자들하고 같이 일하면서 예수님을 전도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어딜 들어갔냐 하면 신생공업사, 자동차 볼트, 나트 만드는 철공소에 들어갔습니다. 일꾼이 한 팔백 명 되는데요. 거기에 이제 노동자로 들어갔더니 뭐 이력서에 국졸 사진 한 장 붙여서 이래 내니까 내 얼굴 보고 사진 보니 내가 뭐 빈티가 흐르잖아요. 응? 뭐 이력서를 믿고 그냥 넣어주더라고요. 그걸 위장 취업 그래요. 응? 그 신생공업사에서 나를 어디 배치했냐면은 철, 철공소니까 지하실에 용광로에 불 떼는 그 기스가 있어요. 그 화부로 나를 배치를 했어요. 그래 내가 야 이거 희한하다. 내가 대학 시절에 화부가 된다 하다가 방황하고 잊어버렸는데 다시 나를 화부로 보내시나. 열두 시간씩 근무하는데요. 밤땅보이 되면요. 밤 세 시, 네 시 되면 잠이 쏟아져요. 그 화부가 졸면 큰일 나거든요. 내가 막 잠을 깨우느라고 성령이여 강림하사 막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내가 앞으로 한국교회 화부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고 아 그렇게 지냈는데 아 일 년 해보니까 힘들더라고요. 혼자서는 안 되겠다 이거. 역시 신학교는 해서 목사는 해야겠다. 그 신학교 일 년 뒤에 복학을 했지요. 그랬더니 동기들은 전부 이 학년 올라가 버리고 나는 제자리에. 그래서 그해 여름에 내가 이왕 목사 하려면은 제일 밑바닥에 내려가 보자. 빈민촌, 청계천 빈민촌에 들어간 기입니다. 열심히 일하는데요. 신학교 졸업을 한 달 앞두고 중앙정보부에서 잡아가세요. 자생공산주의래. 자습해서 된 공산주의래. 왜냐 빈민촌에서 뭐 만들어 조직을 해가지고 데모를 하고 철거반하고 싸우고 뭐.
아, 이래서 하니까 자생공산주의라고 잡혀갔는데, 아, 서울 구치소에서 사는데요. 밤만 되면 잡아다가 조사를 하는데 잠을 재워야지. 김진홍, 너 평양 언제 갔다 와서? 어, 이러면 가슴이 철렁합니다. 보소, 내가 대구 사람이 평양 길을 알아야 가지요. 아, 참 한숨 못 재우고 지어받고 새벽 되면 잠이 쏟아져요. 다시 구치소로 데려다 줘요. 칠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얼마나 이월달 누추위가 와서 추운지. 우리 정치범 독방에는 햇빛도 안 들어와요. 너무 추우니까 다리뼈를 칼로 후벼 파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추우면 뼈가 쑤십니다. 저리고 통증이 옵니다. 뛰다가 걷다가 찬송하다가 내가 성경을 펴고, 야, 내가 성경의 불자를 찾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추위를 이겨야지, 이런 생각하고 창세기부터 불자를 찾는데, 맨 처음 출애굽기 삼 장 모세가 호렙산 산기슭에서 처가살이 사십 년에 양떼를 돌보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습니다. 꺼지지 않는 거예요. 이상하다. 가까이 갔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야, 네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다. 네 발에 신은 신을 벗어라. 거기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찾아 내려갔는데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 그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겠는가? 그때부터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세상에 불 던지러 오신 예수님, 내가 너무 춥습니다. 불 좀 던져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 다음 불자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입니다. 우리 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성령의 불이 임해서 교회가 시작된 역사적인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성령의 불이 임하여 아주 그 자리에 충만하게 역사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 말씀 읽을 때에 내 온몸이 변화된 거예요. 훈훈하고 마룻바닥이 온돌방같이 바뀌고 내가 얼마나 감동했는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나도 사람 대접해 주시고 내 기도 들으시고 불러서 함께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동했는지 눈물을 쭉쭉 흘리면서 내 방 모퉁이를 돌면서 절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불러서 그 방에 와 계시는 거예요. 그날 저녁에 다시 잠자리에 들어갔을 때 제가 아주 감동했습니다. 그 조사받으러 다니다가 눈을 밟고 다니다가 발에 동상이 걸렸는데 밤마다 발을 끌다가 잠들곤 했는데 그날 저녁에는 발이 가렵지 않아서 일어나서 불빛에 발을 비춰보니 동상이 흔적도 없었어요. 깨끗하게 발이 치유돼 있었습니다. 내가 감격에 넘쳐서 은혜가 밀물 설물처럼 밀려오는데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심장이 벅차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내가 일어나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 목이 터지게 불렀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불렀더니 교도관이 얼른 와서 내 죄수 번호가 칠십삼 번이야. 칠십삼 번 중단해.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그래서 내가 교도관님 이해하십시오. 성령이 불로 임해서 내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내 심장 터져 죽는 것보다 찬송하는 게 낫지요? 그랬더니 교도관이 놀래가지고 어? 칠십삼 번이 또라이가 됐냐? 돌았냐? 그래서 맞습니다. 돌아버렸네요. 교도관님도 들어오시라요. 같이 돕시다.
그랬더니 어이구, 아까운 사람 또 한 사람 버렸네. 가버려요. 울다가 웃다가 손뼉치다가 찬송하다가 밤을 샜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아침밥을 금식하고 히브리서 십이 장 마지막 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니라. 허물과 죄를 불태우시고 젊은 날의 고뇌와 방황을 불태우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clears throat> 새로운 사람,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신 그 성령의 역사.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New being, 새 사람, 새 인격, 새 교회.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얼마나 감동해서 칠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하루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나는 해마다 이월 이십삼 일이 되면은 혼자서 부흥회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월을 맞으면서 이십삼 일 내가 부흥하고 금식하겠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모인 무리 백이십 명이 오순절 성령 역사가 임한 줄 모르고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성령의 불이 임해서 새로운 교회가 탄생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오순절이 이미 이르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에 이미 성령께서 우리 각자 심령에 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 가정 가정에 문제도 많고 사연도 많고 아픔도 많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실 때에 이미 성령께서 여러분의 가정 가정에 임하여 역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오늘까지 성령께서 우리 교회에 임하셔서 당회장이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역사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뜨겁게 하시고 우리가 이 시대에 받은 불씨의 사명을 감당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의 불씨가 돼야 합니다. 성령의 불씨가 되어서 우리가 나가서 마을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어떤 곳에 가든지 예수님이 이미 던지신 불씨를 가슴에 품고 가는 곳마다 살아있는 불씨가 되어서 성령의 불씨를 퍼뜨리는 하나님의 그릇 일꾼들로 세움받게 되기를 바랍니다.